어, 이쪽 아닌가? 어, 아니네. 어, 없다. 어, 여기 아니야? 어, 오빠 있어.
어?
대박.
있어?
어. <laughs> 이렇게 쬐까네.
이걸로 두 개 다 그러면? 아니, 비주얼을 위해서는 이렇게 사야 되겠지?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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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어,
집에서 해드릴까? 반숙. 이건 무조건 반숙으로 해.
어. 아, 집에 청양고추도 좀 가져가야겠다. 좋아, 좋아. 안에 더 들어서 안 되고
저기 몇 밀리지? 저기 물 하나 더 있어요? 여보. 자기가 벌써 500ml 넣었는데? 그 설명서 줘봐.
음, 조회수 많이 나오게 만들 거야. 뭔지 알아? 사람들이 검색하는.
오, 건더기 냄새 좋다.
뭐야? 어, 고추장이네?
뭐야?
어, 똑같은가 봐, 색깔이. 아, 아, 그니까.
담백한 인데? 응. 어?
그니까, 어. 다 넣어버려. 아, 냄새 구려.
그래? 아니 또 먹으면 완성은 달라.
내 스타일. 내 스타일. 저 식초 많이 주세요.
한
어, 됐습니다.
번만 더 올려줄게.
어, 내게 더 맛있겠다. 야채 국물.
통으로? 이렇게 큰 걸?
어,
통영산에 가면 시금치 다.
귀엽네. 귀여워.
이렇게?
응.
또 이렇게 보니까 물이 많아 보이는구나. 계란도 넣어야지.
우와, 팔팔 끓는다. 이제 자기
면을 하나 더 사가지고 한 봉 반으로 할 걸 그랬다.
우와, 우와, 이쁘다. 나 국물 다 줘. 우와, 토치로 좀 이따 하면 되니까. 그치? 이게 또 이렇게 하니까 괜찮지? 나 목욕 좀 많이 해서 미안. 반숙이야?
응.
쩐다.
이렇게?
어, 어.
반대쪽? 이거 면 그냥 넣게. 빨간 게 이쁘지 않나?
어, 그냥 그거 해. 어, 괜찮아. 우와.
이게 맛있어 보이려면 두부까지 딱 따라야 돼. 그래야 맛있어 보여.
아, 나 자기 거지 찍어야 되는데. 아직 안 됐어?
조금만 더.
어.
됐어. 그만.
우와. 2,200원짜리 라면. 와, 자기 거 완전 잘 됐다. 오, 물량 짝.
물 좀 작다, 그치?
응. 이제 그 내려버려. 해.
그리고서,
오, 이거 너무 작아요?
응? 충분해.
아, 토치 세팅 안 해놨다. 마늘까지. 아, 이런 게 다 가린다.
저거.
우와, 장난 아니다. 그치?
마늘이 살짝 타니까 맛있어. 그치?
응.
마늘 살짝 태워놔.
좀 많이 태워줘.
응?
와, 많이 탔다. <laughs> 어.
이게 물이 펄펄 끓여가지고
딱이야.
소고기가 익어야 되는데 안 익어야?
그래?
이거 국물에서 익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걸 적셔서 오늘은 맥주.
봐봐. 국물에서 하나도 안 익었다. 소고기 너무 많이 익히면 맛없으니까. 자, 하나 올려서 먹어볼게요.
네. 아, 크네.
소고기를.
젓가락질이 잘 안 됩니다. 미쳤다리. 우와, 미 얼굴.
음.
찍어. 맛있어?
음.
상태 상태. 아, 조심해, 이거 봐. 와, 귀엽다, 노란색. 우와. 어, 얇다.
어, 사마귀 갖고 올 거야.
왜?
뒤집었어.